마지막 경기 제이와 코디 vs 로만과 아니, 아니 존 시나와 로건
로건 폴. 존 시나와
로건 폴.
폴. 어,
여기도 말 꼬이네요. <laughs> 이상하게.
아니 나는 진짜 로건 폴은 얼굴만 봐도 밥맛이야. 이 쌍놈 새끼. <laughs> 죄송합니다. 어, 욕하면 안 되지. 어, 라이브라서 욕하면 안 되지만 얜
아니,
어,
진짜 밥맛이야.
적당히, 아니, 적당히 해도 돼. 괜찮아.
어, 저 좀 놀란 사실은 아까 방송 전에 링티를 샀거든요. 링티 두 개 가격이 프라임 한 개 가격이었어요. 우리나라 기준으로. <laughs> 어.
어, 재무제표 따진다. <laughs>
자, 프라임 ambassador를 외치고 싶어하는 비스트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저기 그 지에스 이십오 그 프라임 사가지고 뭐 저기 리뷰 영상 찍었더만.
네. 마, 맛은 있었어요.
그래, 앞으로 이제 그런 거라도 자주 올려.
어.
어,
음.
<laughs> 자주 올리네.
아니 진짜로 그 이번 경기 전에 그 영상들을 틀어줬잖아요. 진짜 밥맛이야 로건 폴은. 아, 얼굴만 봐도 밥맛이야 얘는. 어, 왜 그러지?
근데 항상 얘기하잖아. 이상하게 또 중요한 장면은 잘 뽑아내.
어.
그게 싫어.
그러니까 이게 참 그런 거예요.
<laughs>
킹 받는 재능이야. 그러니까 이게 악마의 재능까지는 아닌데 킹 받는 재능은 맞아요. 왜냐면
나는 악마의 재능이라고 할래.
그러니까 이게 아니 그러니까 이거 진짜 로건 폴도 진짜 참 대단한 게 나도 몇몇 장면을 보면서 야, 그 일 인분 한다는 게 난 제일 킹 받는 거.
아, 얘는 진짜로, 아니 그 안티스타가 와서
<laughs>
네?
그 얘기를 했잖아요. 장면 하나는 기가 막히게 뽑아낼 줄을
어.
그래, 기깔나게 뽑아내잖아요.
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태까지 다른 이게 파트타이머로 뛰었었던 선수들한테 바라던 모습을 <laughs> 보여는 주고 있어. 그게 중요해.
윌킴님이 딱 한 줄 딱 해주셨네. 경기 잘하는 탑힐.
경기 잘하는 탑티. 네, 맞아요.
어.
아, 진짜 그거 보고 느꼈던 게, 아, 얘는 진짜 밥맛인데, 아,
잘해.
어.
경기력이 너무 좋아서, 그러니까 욕하는 맛으로 본다는 게 뭐였냐면 이번에도 드러난 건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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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이제 이미지가 밥맛이 아니면 딱 정확하게 지금 타 단체에 있는 케니 오메가하고 딱 정확해져요.
아니 그
또 시작이다, 또.
<laughs> 어.
오늘 보면은 그 아나운서 테이블에 경기 막판에 가면 아나운서 테이블에 제이 우소가 쓰러져 있었잖아요.
네. 착홍.
네.
네.
근데 그거를 top rope도 아니고 middle rope를 밟고 그대로 점프해가지고 제이 우소한테 그대로 꼬라박히는 거.
팡. 와. 그러니까 통, 혹, 탁. 어. 야, 이게 되네 싶었어. 나 그거 보고.
아니 쟤는 진짜
그러니까 브론 브레이커와 함께 진짜 정말 기이한 놈 그거야.
다른 급이에요.
다른 급이야?
예.
<laughs>
그러니까 브론 브레이커는 워낙에 본인이 운동선수고 했으니까 나오는 그런 재능이라면 얘는 운동을 좋아하는 놈인데 그렇게 나오는 거.
어. 순수 피지컬. 어.
음.
로건 폴은 운동을 좋아하는데 그렇게 나오는 것 같거든?
<laughs>
미친놈 같아. 진짜 미친놈이지. 와.
경기 때만 보고 싶어, 솔직히.
그래요. 그 외에는 좀 말이 많고 탈이 많다는 게 문제지만.
어, 맞아!
어.
경기 때만 보고 싶다는 거 충분히 공감을 하고요.
예.
어, 제이를 욕하는 글을 많이 봤어.
어, 그래요.
댓글에서도 많더라고.
네.
어, 막판에 그 결정적인 장면 때문에 제이의 장면이 싹 잊혀진 걸 보면, 제이야 고생했다.
음.
이제 유에스비에서 파일 빼자.
<laughs>
어,
아, 울 일이야, 이게?
야 진짜 미안한데 너 앞으로 이, 이트만 몰아치고 유에스비에서 이제 파일 빼서 저기 다시 주자.
어, 진짜 미안하다.
그래, 딱 거기까지야.
아무한테든.
그래.
어, 저기 뭐야, 그거 어차피 유에스비 빼면은 저기가 뭐라 할 텐데, 우, 리키시께서 뭐라 할 텐데 나는 그거 듣고 싶진 않다.
어.
<laughs>
그, 그러기에는 그냥, 그냥, 그냥 드라이하게 그 로건 폴이 너무 쩔었어. 그건 사실이야.
로건폴도 그게 대박이었고, 저는 그것도 장면이라고 느꼈던 게, Frog Splash를 코디한테 날리려고 하다가 촬영하던 드론을 지 손으로 잡죠?
탁 잡아서
근데 <laughs> 결국에는
그 잡힌 채로 코디한테 어.
예, 코디한테 바로 반격을 당하고, 그러면서 바로 우소 스플래시까지 날아가면서 결국에는 그 장면을 드론 영상에 보여주는 것 자체만으로도 아, 얘는 진짜 유튜버는 유튜버구나. 뭔가를 뽑아낼 줄 아는 놈이구나.
대단한 사람이야.
아,
경기만큼은.
킹 받지만 킹정합니다.
어,
진짜 이 문장이 적절해요. 킹 받지만 킹정합니다.
어, 그 제이우소 건으로 다시 돌아가면은 동동이라면님이 얘기해 주셨네요.
네.
아나운서 테이블에서 스피어 하는 거 보고 진짜 안아줘요 스피어 생각났음.
<laughs> 아, 안 해줘요. <laughs> 다람쥐.
아니 진짜 얘는 기술을 쓸 거면 그때도 안티스타가 와서 그 얘기 했잖아요. 욕 먹고 싶지 않으면 지가 스스로 열심히 해야 된다. 난 그게 안 보여 지금.
그치. 봐봐, 오늘도 지금 네 명 중에 제일 언급량이 제일 낮은 거잖아. 어떻게 보면은.
어,
그러니까 이번에 그냥 냉정하게 말할게. 일 인분도 못했다.
그냥 저거 생각하면 돼요. 케이크를 삼, 사 인분으로 잘랐어. 하나하나 하나씩 조각을 줬겠지?
네.
그럼 나머지 조각은 그거를 그냥 다시 삼 등분을 하고 또 나눠주고, 제이우소는 이 칼에 묻어있는 이거만도 안 돼.
<laughs>
어.
아, 칼에 묻어있는 케이크만도 못하다. 그
어,
크림, 크림
생크림만도 못한 놈.
어, 그것만도 안 돼.
약간.
오케이.
그리고서 이제 우리가 마지막으로 얘기해야 될 장면으로 넘어가 보죠.
네.
사실 이게 분량이 제일 많긴 해.
어.
어, 존 시나가 본인의 마지막 피니시죠? 벨트 샷을 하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벨트 샷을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검은 후드에 옷을 입은 사내가 등장해서는 존 시나를 겁나 두들겨 팹니다.
그렇죠.
네.
네.
그러면서 모자를 벗었죠.
슉.
어, 우리가 알고 있던 어, 알트루스라고 불렸던 사람이 야, 너가 거기서 왜 나와가 시전이 됐고, 그리고 공격을 하고 나서 바로 다시 바리케이트를 넘어서서 관중석으로 도망을 칩니다.
네.
그리고 그 사이에 코디가 Cross Rhodes를 날리면서 커버가 되고 승리를 하게 되죠. 마이클 학 입장에서는 또 스트레스 받는 게 또 하나가 등장했어요.
자, 이,
얘는 해고가 됐다면서 왜 또 나와?
그래.
지금 아까 댓글에도 있어요. 이거 각본인가요? 아닌가요?
어?
그러니까 질문에 있었어요. 근데
아, 데이브 손님.
그냥 저는 타단체 팬 입장에서 이거는 타단체 오너 누군가의 완벽한 굴욕입니다.
응.
이번 주 유월 자체가 완벽한 굴욕이에요. 토니칸의 완벽한 굴욕이에요.
그냥 토니칸이라고 해도
자,
어.
돼요.
유월 이십일일 날 어, 여기 계시는 분과 또 한 분을 모시고서 일단은 에이더블유 에이에스 특집을 할 거니까 여러분들 많이 봐주시면 좋겠고요. 동동이라면님,
슈퍼챗 감사합니다. 엔더블유에이 티엔에이 월드 챔피언 이 회, 티엔에이 태그팀 챔피언을 지닌 진실이 아닌 론 킬링스 라고 슈퍼챗
네.
어, 그니까 마지막에 우리의 알, 아, 그 진실형이 아닌 론 킬링스가 나온 거는 칠십이 시간 이전에 계약을 맺었다고 해요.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어어어.
성재님이 얘기하는 며칠 전에 계약 성사?
최종 계약을 맺었고, 그러니까 이게 보도된 내용을 종합을 해보면 칠십이 시간 이내가 맞긴 해요.
네.
어, 어쨌든 며칠 전.
그, 예.
<laughs>
그리고 당분간은 우리 얘기해주신 론 킬링스라는 본명으로 활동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음. 나, 나도 이 소식을 저기 해설자 나츠님 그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에서 봤는데, 알트루스의 복귀는 실제 상황입니다.
저는, 예.
재계약 결렬 후 팬들은 격하게 반대했고 더블유더블유이가 이를 받아들여 지난 칠십이 시간 동안 다시 협상하여 데려왔습니다. 이런 외부 뉴스와는 다르게 트리플 H는 모두 계획에 있었다고 말했고, 트루스의 아들이 에스엔에스에서 개소리 멈추어라고 써 올리면서 트루스와 더블유더블유이의 결별이 스토리라인의 일부가 아닌 실제였음을 확인시켰습니다. 라고 이렇게 남겨주셨었습니다.
이게 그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어이가 없었냐면요.
아니,
그러니까 알트루스 방출 이후에 이 관련된 모든 것들이 우리가 알기로 뭐 레딧, 뭐 레슬 이런 게 아니라 어디서 내면 미국 증권가 찌라시에서 나왔어요. 이 뒤에 그 이게 막전막 구얘기가
일단은 표면적인 거로는 보러 온 관객들도 We want Truth를 외쳤고,
어? 외쳤고
음.
안전요원들이 그 얘기를 막았거든요. We want Truth 하지 마라. 그리고 We want Truth, 그리고 알트루스와 관련된 merchandise도 예, 입지 말라는 얘기도 나왔는데
내렸고
어.
이번 건을 계기로 해서 다시 merchandise는 올라갔고요.
음.
그러니까 해고까지는 실제 상황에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계약 만료로 인한 퇴사 아니면 해고는 맞는데, 그리고 저기도 맞고 그 급하게 계약을 다시 해서 데려온 것도 true.
음.
다만 트리플 H의 이번 기자회견에서의 그 언행은 분명 잘못됐다.
어.
음.
그러니까 아무래도 결국 진화형, 왜냐면 그 뭐 이렇게 그 찌라시 내용들이 이게 그 미국 증권 쪽에 나왔던 찌라시 내용들이 아예 이것 때문에 아예 티케이오 이사회 안에서도 막 네 분이나 썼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뭐 아리마니아, 드웨인, 드웨인 존슨하고 뭐 폴 레베카 삼십 포함해서 막 경, 엄청 격론을 벌였었다라는 찌라시가 돌았을 정도. 이거는 뭐 그냥 인터넷에서 도는 게 아니라 진짜 미국 증권가 월가 찌라시로 돌았다고 하는 정도니까.
그러니까 뭐 어쨌든 증권가 찌라시라서 일단은 그 신뢰도는 일단은 반반이라고 놓고 치더라도,
뭐 그렇다 제껴둬도 뭐 어쨌든 격론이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결국에는 이 방향을 틀었을 정도면?
그러니까 지금 베테랑이라고 얘기가 되는 미즈라든지 알트루스라든지 이런 선수들이 어쨌든 실제로 경기에는 나오지 않더라도 뛰진 않더라도
음.
음.
백스테이지에서 미치는 영향력이 어쨌든 크다라는 거를 감안을 하면 흔히 흔히
맨날 진실이 형, 어, 사람 좋은 진실이 형이 하잖아요. 어.
엠엘비에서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백스테이지 리더. 여기서도 통용이 되는 얘기지만, 아, 백, 그래, 엠엘비에서는 그 얘기를 하죠. 클럽하우스 리더.
어, 클럽하우스 리더. 어.
어, 그런 것처럼 아, 미즈와 알트루스의 경우에는 진짜로 말 그대로 백스테이지 안에서의 리더.
지금 음.
음.
그러니까 약간 형님 역할.
그렇죠. 더블유더블유이에선 지금 그렇고, 예.
그런 건데, 이걸로 봐서는 아, 우리가 잘못했다.
음.
잘못 생각했다. 빨리 다시 계약을 맺자.
음.
하면서 약간은 조금 주급은 낮추되 계약 기간을 조금 길게 가는 형식의 계약을 취했을 수도 있고, 어쨌든 계약은 됐으니까.
음.
그냥 나는 어떤 생각이냐면 떡더비가 팬들한테 쫄! 한 거 아닐까? 하는 그 생각도 들더라고.
그렇죠. 팬들한테 이제 그쵸. 옛날 이제 빈스식으로는 안 하겠다라는 그런 거죠. 말 그대로. 옛날에 빈스였으면 그런 거 없이 그냥 딱 입 싹 뜯고 끝냈을 텐데 이제 아니라는 거거든요. 그게.
그러니까 오죽했으면 빈스 시대의 유명한 얘기가 그거잖아요. You're fired 말고도 난 니들이 원하는 거 일도 안 해준다.
어. 어. 근데 이번에는 니네들이 원하는 거 해준다. <laughs> 바뀌었어. 정반대야.
그러니까 어쨌든 인기 캐릭터는 맞았고,
그리고 워낙 또 팬들도 아는 게 또 워낙 또 진실이 형은 워낙 그, 그 슛적으로 평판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그 형님은 어.
예,
음.
그렇게 해서 일단은 복귀를 했고
음.
그리고 좀 반응들도 뭐 나름 괜찮았어요. 여기 보니까 더블유에프 지케이 어 뭐 하여튼 뭐 이 분께서 지난 세나메와는 반대로 이번 피엘이 메인 짧고 굵게 캐리한 진실이용 알트루스를 내보내더니 론 킬링스를 데려온 삼버지, 이렇게 댓글도 주셨었습니다.
음.
딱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이 얘기가 맞는 것 같아요.
아, 네네네네.
어.
어, 그러면서 캐릭터에도 변화가 있지 않을까.
네, 오케이. 어, 그래요. 동동이라면님이 그거랑 비슷한 댓글을 주셨는데, 복면을 벗고 눈빛을 봤는데 진실이 형의 그 눈빛이 아니었어요. 티엔에이 시절 막무가내 캐릭 론 더 트루스 킬링스였음.
어. 갱스터. 근데 이제 진실이 형의 옛날 이제 지금은 그게 별로 추억하고 싶지 않은 시절이라는 바로 그 모습. 깽, 깽하던 시절 모습. 어.
그러면 저희 이 뭐 이른바 론 킬링스 앞으로도 그럼 더 쓰인다는 얘기인가요?
네.
존 시나와의 연관성에서?
그럴 겁니다.
어떻게?
더 쓸 거예요.
왜냐면 이거 이렇게 해야 지금 존 시나의 벨트를 뺏을 수 있거든요.
아니, 지금 당장 내 얘기가 돌고 있는 게 뭐냐면 사우디에서 이 차전 하는 거 아니냐.
네?
어.
존 시나랑 알트루스랑?
예. 그러니까 가능성이에요.
오...
가능성.
네, 가능성.
가능성이기 때문에 이게 진짜로 실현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진짜로 둘의 이 차전이 벌어진다. 그러면 세나메에서 진행됐던 단 오 분짜리의 경기는 절대 안 나온다.
음.
진짜로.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윌킴님도 대기업이 되다 보니까 팬들의 반응과 경제성을 따지는 것 같아요. 팬들 반응 보고 트루스 복귀시키는 게 더 득이 될 거라고 본 것도 있을 겁니다. 찌라시상 경영진의 경론에도 이 부분 얘기가 있을 듯.
있을 거예요. 주식회사니까 이제.
아니, 맞아요.
옛날처럼 가족회사 아니잖아요. 어.
근데 보통 제가 이걸 급하게 얘기하다 보니까 넘어가긴 했지만 대기업이면 대기업 혹은 조금 규모가 큰 기업이면은 이제 이런 얘기도 조금 어?
중견기업들.
맞나? 싶을 수도 있긴 해.
음. 그 우리 그 우리나라도 비슷한 사례 있잖아요. 불닭볶음면 원래 그거 짧게 나오고 말, 제, 말 제품이었어요. 근데 인터넷에서 워낙 사람들이 불닭볶음면 맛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계속 내달라고 삼양에다가 청원해가지고.
그래서 냈고 어쨌든 그게 큰 성공을 거둔 거니까.
네.
그러니까 다시 돌아오면 이 차전은 일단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음, 있어요.
네.
충분히 있어 보이고 그때는 이런 약간 좀 건망증 혹은 심하게 얘기하면 약간 치매 기믹이 있던
음. 웃, 웃, 웃긴 캐릭터 없다는 거죠, 이제.
어, 웃긴 캐릭터가 아니라 진짜로 존 시나의 그 예전 영웅 기믹으로 돌려놓기 위한 진지한 기믹의 론 킬링스가 진짜로 나타날 수도 있다.
어. 그 옛날 전설의 티엔에이 챔피언 론 킬링스가 나타난다 이거죠. 예.
예.
자, 그러면 바로 올라오는 질문. 그럼 코디는요?
코디는 썸쓸용 아닐까요?
어, 코디는 썸쓰하지 않을까?
어, 코디는 썸쓸이지.
음.
코디가 뭐가 됨이라고 성민이 얘기하는데 결국에는 존 시나의 벨트가 빠지면 결국 그게 코디한테 가긴 갈 겁니다.
그러니까 코디는 이번에 한 차례를 더 쉬든가 아니면은 저기 가지 않을까 싶어. 오히려 코디가 King of the Ring 토너먼트?
음.
음.
아, 그러면 또 다음 또 도전권을 가네요. 어.
아, 그래서 존 시나 대 저기 코디 로즈 해가지고, 음.
어.
그러지 않을까 싶어.
음.
음.
그러니까 모든 건 다 가능성이에요 지금. 몰라.
어쨌든 어 시나가 일단 마지막으로 겨울에 경기를 하는 그 전까지는 모든 건 다 가능성이야 이제.
그쵸? 음.
네, 다 가능성이에요 지금.
어. 이거 하물며 이제 이거 약간 벤발로 미즈도 이제 진실이 형이 나갈 때 이후에 팬들한테 질문을 받았나 봐요. 너도 방출됐음? 방출됨? 이랬더니 본인이 아예 인스타에서 나 방출하나 나갈 생각 없다라고 얘기하는 걸로 봐서 여태까지 시나의 rivalry들 다 한 번씩은 이렇게 곱씹게 할 것 같아요 팬들한테.
오케이.
어, 어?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저는 일단 아 아니구나.
아니죠.
그럼
미, 미즈도 시나도 있었잖아요 rivalry가.
아니 그건 안 갈 것 같고 씨엠 펑크는 한번 할 것 같아요.
아, 그것까지 안 갈. 어, 펑크는 어 인정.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어, 송조근님 슈퍼챗. 사우디에서 알트루스와 존 시나의 WWE 챔피언 매치 할 것 같고, 제이 우소가 로건 폴이나 핀 밸러랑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라는 의견 주셨는데,
제이우소는 그 전에 빨리 내려놔야지.
어, 그거는 예.
그쵸, 얼른 내려놓으시길 바라겠다.
음.
마침 보니까 화요일에 러에서 제이 우소와 군터의 월드 헤비급 챔피언십 매치 이게 예정이 되어 있죠.
응.
<clears throat> 이것까지 있다. 뭐
어, 윌킴님도 코디가 킹 되는 것도 괜찮죠. 아니, 왠지 그렇게 해서 아예 그냥 사우디에서
네, 도전권에서 어
명분 쌓아가지고,
어, 명분 쌓아서 서머슬램에서 챔피언 되면은,
거기서 터트려버리는 게 맞고. 어.
그니까 모르겠어요. 일단 코디는 어쨌든 뭘로 하긴 할 것 같은, 존 시나랑 다시 붙을 것 같긴 한데, 왜냐면은 오, 이번에 오늘 경기도 코디가 커버를 해서 이겼잖아요.
네.
어쨌든 이거는 쌓아놨단 말이지.
음?
근데 과연 사우디에서 아예 다시 또 붙느냐, 아니면 코디가 잠깐 King of the Ring으로 돌아서 썸슬로 가는 구도냐, 이거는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결국에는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결론은 분명해요. 존 시나는 언젠가 벨트를 빼-, 뱉어야 돼요.
맞아요.
그죠?
어.
뱉는 거 맞아요.
당연하지.
그거를 전제로 지금 깔고 다 얘기를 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다 각본공학적으로 다 생각을 하는 거지. 그런 게 아니면 의미가 없죠. <laughs> 이 모든 것들이.
언제는 얘네들이 우리 뜻대로 돌아간 적 있어?
하긴 그래.
우리 세, 사는 세상에서 씨발 내 뜻대로 돌아가는 적 일도 없는데 뭐.
하긴 그래. 맞아요.
일단 팔월까지 서머슬램 할 때까지 일단 지켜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켜보는 걸로. 예.
오케이, 일단 뭐 이 정도?
네.
예.
네.